추석에 관한 색다른 고찰. 민족의 대명절 한가위 추석. 추석하면 햇곡식과 과일로 지내는 차례와 성묘, 그리고 민족의 대이동을 떠올리기 마련인데 그 외에 추석이기에 느낄 수 있는 색다른 것들은 무엇일까요? 스펀지는 KBS 방송문화연구팀과 함께 전국 만 15세 이상 14,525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스펀지 연구소 추석에 관한 색다른 고찰이 시작됩니다.
예.
네, 지금 김장훈 씨가 고찰 진짜 열심히 해보시려고 빠져드시려다가 자기 얼굴 보고 너무 놀라셔.
예. 추석에 꼭 있다.
있다.
14,252명 중 무려 1,525명이 답한 2위.
추석 단체 문자?
예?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 뭐 이런 거 단체 메시지.
그리고 아는 사람이면 상관없는데 모르는 번호들 같은 경우는
이게 누굴까?
단체 문자 때문에 마음 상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즐거운 한가위, 뭐 가족과 함께 보내세요. 그래서 문자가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은 대리운전은 이박산의 대리운전과 함께.
고스톱이 있고 그다음에 싸우는 형제들이 있다.
저도 그 생각을 저도 생각했어요. 명절 때마다 맨날 전 싸웠어요. 고모님들이랑 아버지한테. 이번 명절은 우시지 마시라고.
뭐 때문에?
맨날 우세요. 고습 치다가 우세요.
유명하죠, 이재 씨 집안.
유명하죠.
울다가 나중에 화해한다면 이재 씨 보고 회사 오라고 심부름 시키죠.
회사 오라고.
제가 뭐 보시다시피 그렇게 딱히 잘 먹고 자란 집안이 아닙니다.
네네네.
저희 집안이 그래서.
근데 요즘 독립운동 하십니까?
그래서 추석 때가 되면 평소에 잘 못 먹었었는데 추석 때는 많이 먹어요.
그렇죠. 그렇죠.
배탈이 있다.
이야!
배탈 나서 고생하시는 맞다. 배탈 나서 고생하시는 분들.
그리고 평소에 먹던 음식들이 아니라는 거죠.
네, 과식을 하거나.
네.
네.
아, 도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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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집 떠나니까.
타서. 그리고 꼭 없었으면 싶은 음주단속 경찰?
음주단속! 야야야! 음주단속! 이야!
진짜.
맞다!
가볼까요?
예.
가볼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추석에 꼭 있다. 무려 14,525명 가운데 1,525명이 대답한 2위는 네모다.
추석에 꼭 있다. 1525명이 답한 2위는 살찐다고 걱정하며 계속 먹는 사람이다.
2위 정도 되면은 보편적인 거죠.
많은 친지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 그러나 어김없이 볼 수 있는 상, 그리고 현상.
예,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 있는.
추석에 꼭 있다. 자, 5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폭탄 한 장씩 내놓고 고도리까지. 이게 몇 점이냐? 삼광에 청단에 초단, 어디 보자, 둘 다 광박에 피박이네.
청단에.
수도.
이야, 아주 잘 치셨습니다. <laughs> 관값자도 두둑하겠네.
잠깐만요. 왜 바닥에 패가 세 장밖에 없죠?
야, 저거.
아, 이거 팟도네, 팟도. 아, 아버지 팟도예요.
말도 안 돼. 내가 파투 나기 전에 수도했으니까 상관없어. 그렇지, 자네.
저게 동네마다 또 룰이 틀려요.
이럴 경우에는 대한민국 어딜 가나
뭐야? 미리들 짰구만. 에이, 안 쳐.
나 안 해.
에이.
추석에 꼭 있다. 5위는 화토놀이하다 싸운 사람. 추석에 꼭 있다. 4위.
인사드릴게요. 전에 제가 말씀드린 제 남자친구예요.
예, 안녕하세요. 박원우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어쩌다 우리 정미는 만나게 됐나?
네?
아니 우리 정미가 얼굴은 저렇게 곱상해도 고집이 아주 똥고집이동 똥고집. 자네도 그거 알지?
예.
고모부. 농담도 잘하세요.
농담 무슨 농담. 지금 뭐 다 지나간 얘기니까 우스갯소리로 하는 얘기인데 얘가 고등학교 때 옷 안 사준다고 가출을 해서 식구들이 얼마나 찾고 헤맸는지. 그치 정미야?
아직까지 괜찮아요.
4위. 애인 데리고 왔는데 친구들 치는 어른.
꼭 계시죠. 예.
9.5%나 경험하셨다는군요. 자, 계속됩니다.
할머니! 손주.
어서 오니. 아유, 고모 오셨어요?
길이 막혀서 혼났네. 배고파요, 우리 언니.
아유, 고모. 우리 나 먹고 치웠는데.
언니 그러지 말고 송편이랑 무김치랑 찜이랑 전 조금 해서 간단하게 좀 차려줘요. 애들이랑 고모부도 배고프다는데.
추석에 꼭 있다. 3위. 상 다 치웠는데 나타난 사람. 좀 얄밉긴 하겠습니다.
진짜 있어요, 진짜.
2위로 넘어갑니다.
몇 신데 배고프대?
언니 뭐 많이 했어요?
아유, 별로 한 것도 없어요. 맨날 그렇죠 뭐.
힘들었겠다. 나 이렇게 먹으면 살찌는데.
추석에 꼭 있다. 2위. 살찐다고 걱정하며 계속 먹는 사람.
자, 여기서 궁금증 하나. 차례상에 올려지는 음식의 칼로리는 얼마나 될까요?
너무 잔인하다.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야, 이거 너무 잔인한 거 아닙니까?
먼저 사과 한 개는 175kcal, 밤 50g은 80kcal, 송편 4개는 200kcal,
진짜?
야, 4개?
동태전 2개는 150kcal, 그리고 게적 150g은 190kcal. 이렇게 따져서 모든 음식의 칼로리를 더하면 약 10,000kcal가 넘어서는데 성인 남자 하루 필요 열량에 비해 4배나 초과합니다. 이어지는 추석에 꼭 있다 1위.
김경란 씨!
저거 이제 지겹다. 지겨워.
지겹죠.
추석에 꼭 있다 영광의 1위, 지겨운 추석 특선 영화. 자, 그럼 명절에 그만 좀 봤으면 하는 영화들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지겨운 영화 5위, 의지의 한국인을 그린 장군의 아들. 4위는 최신편이 아닌 그 옛날 007 시리즈.
아, 맞아요. 황비홍도 나올 법한데요.
3위, 언제나 젊은 모습의 성룡 출연 영화. 2위는 대사까지 외워버렸다는 투캅스. 불명의 1위, 시간이 흘러도 자라지 않는 주인공, 바로 나홀로 집에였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비슷한 영화를 편성하는 걸까요?
앞서 순위에 나왔던 영화들을 매년 반복적으로 편성한 건 사실입니다. 요즘은 그렇진 않고요. 아무래도 예전의 인식이 아직까지 남은 것 같은데요. 최근에는 각 방송사들이 최근의 화제작들을 위주로 편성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계속되는 명절 속에 뜻하지 않은 것들로 간혹 눈살을 찌푸리기도 하지만은
아우, 배고픈데요.
그래도 추석에 꼭 있다. 그것은 바로 감사의 마음입니다.
마지막에 훈훈한 감사의 마음.
네.
사실 그 초반부에 그 칼로리 깜짝 놀랐습니다.
그러게요. 의외로 높네요.
송편 4개에 270칼로리요?
추석 연휴 기간에 매 끼니마다 똑같은 반찬과 마지막 날은 그 출처를 알 수 없는 짬뽕탕.
근데 그 짬뽕탕 너무 맛있어요. 전 이렇게 쫙 놓고요.
네.
간장으로 간해놨고.
네.
어우, 그거 밥도둑이에요.
예. 그리고 설거지하면서 우는 며느리.
힘들어서.
콕 집어서 김나온.
김나온. 시댁 식구 가운데는 꼭 밥 때마다 딱딱 맞춰서 오란 법이 없거든요.
절대로 아니죠.
예.
예.
그때그때마다 잘 챙겨드리세요. 예. 자, 계속해서 여러분이 맞추셔야 될 다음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추석 때 가장 듣기 싫은 말 1위는 14,525명 중에 무려 1,380명이 대답을 네모이다. 아, 무려 1,380명이 대답을 했어요.
1,380명이 대답.
예.
아, 이건 정답. 좀 김장훈 씨.
정답.
아, 김장훈 씨.
결혼해라.
결혼해라.
시집 가야지 뭐 이거.
너 요즘 뭐 하냐?
응? 뭐 하냐?
뭐 하니? 아니 뭐 좋은 소식 좀 있냐? 뭐 그런 거 있잖아.
저 근데 마야 씨 그 친척분들 그렇게 인상 구기시면서 뭐하냐?
예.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듣기 싫은 말, 뭐 장가 안 가냐, 시집 안 가냐 이것도 있는데 여자분들 특히나 딱 왔는데 고모나 이모님이 왜 살쪘다.
네. 어, 맞아. 맞아.
그거보다 좀 더 수위를 높여보세요.
높아요? 너 배트 터지겠다.
그 다음 얘기. 수술해야겠다. 나 아는 병원 있다.
자, 추석 때 가장 듣기 싫은 말 1위는 14,525명 중에 무려 1,380명이 대답한 네모다.
네,
추석 때 듣기 싫은 말 1위는 어렸을 때 예뻤는데이다.
이런 말을 해요?
푸짐한 음식과 반가운 얼굴.
이런 말을 해요?
때론 듣기 싫은 말도 오가기 마련인데.
지금 안 예쁘다는 거 아니에요? 야, 이건
자, 그럼 최악의 추석 속으로 고고.
용돈이요? 보너스 봐서 넉넉하게 드릴게요. 네, 이따 봐요.
이제 정리하고 내려갈 사람은 갑시다.
아, 저 부장님. 근데 이번 추석에는 뭐 없습니까?
아, 뭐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 회사 형편이 어려워서 아쉽지만 이번 추석 보너스는 없습니다. 이번 추석 보너스는 없습니다. 이번 추석 보너스는 없습니다.
추석 때 가장 듣기 싫은 말 5위. 이번 추석엔 보너스가 없습니다.
아, 이놈의 회사. 그만두든지 해야지. 아, 자, 이제 신나는 고향길로 가볼까?
57분 교통정보입니다. 고향 가는 길 막막하기만 합니다. 마음 다잡고 출발하셔야겠는데요. 경부고속도로 하행길 정말 주차장을 방불케 하는 극심한 정체입니다.
아찔하죠.
극심한 정체입니다. 극심한 정체입니다.
주차장, 널 가만두지 않겠어.
주차장을 방불케 하는 극심한 정체, 바로 4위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귀성 정체를 피할 수 있는 틈새 시간은 언제일까요?
한 자정쯤 출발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돌아오시는 길은 추석 다음 날 아침 일찍 출발하시는 게 그나마 정체를 피할 수 있는 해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체길을 뚫고 어렵게 도착한 주인공.
오느라고 고생했지.
우리 왔네.
오랜만이다. 아이고, 언니라고 고생했지?
아유, 고생했냐 뭘. 아유, 조금 막혀가지고.
요즘 회사 일은 어때?
회사요? 뭐 그냥 그렇죠 뭐. 똑같아요.
근데 너가 올해 몇 살이지?
올해 딱 30 됐죠.
아우.
한창이죠 뭐.
한창은 무슨 한창이야. 할머니는 그 나이에 큰 손주 봤어. 신랑 가면 언제 데리고 올 거야?
아유, 할머니 좋지.
그래. 너 결혼 언제 할래?
결혼, 결혼. 이제 지겹다고요. 에?
추석 때 듣기 싫은 말 4위는 너 언제 결혼하니였습니다. 정말 이런 독촉을 많이 할까요? 올드미스 이주원 씨에게 물어봤습니다.
들었었어요. 명절 때. 명절 때 친척들 모이면 남자친구 있니? 언제 결혼해? 빨리 해야지. 그런 얘기 많이 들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때가 되면 가라. 대신에 주위의 남자들을 무심하게 보지 말고 좀 자세히 봤다가 <laughs> 점 찍어놔라 이런 얘기는 하세요.
결혼은 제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좀 꺼주세요. 맨날 결혼 결혼 소리만 하시고 누구 소개를 하나 시켜주시든지. 엄마.
넌 어딜 들어가니? 붙여야지.
뭘 붙여요?
붙여야지.
전 붙여야지 어디다가.
2위는 전 부쳐라. 특히 여성들이 많이 듣는 얘기라는데 한 맺힌 여성 9.1%가 답해 주셨습니다.
야, 우리 유미가 전 부치네?
삼촌.
아, 전이 너무 좋아.
맛있어요?
맛있다. 그래? 너 얼굴 되게 좋아졌다.
아유, 뭐 좋아져요. 똑같지.
아니야, 튼튼해 보이고, 어? 아, 시집 가도 되겠어?
<laughs> 삼촌도.
이상하네. 어렸을 땐 이뻤는데 커가면서.
듣기 싫은 말 1위, 어렸을 땐 예뻤는데. 이런 말 들으면 정말 상심할 만도 합니다.
어렸을 땐 이뻤는데. 어렸을 땐 이뻤는데.
삐뚤어지고 말자.
아무리 그래도 추석 때는 서로 덕담합시다.
아, 진짜 어렸을 때 저는 이 얘기는 하시는 분들 못 봤는데 정말 하는 분들이 계시나 봐요. 그죠?
근데 저 말씀을 하시는 분은 저런 의미가 아니고 내가 굉장히 예뻐했는데 이런 느낌이죠.
네.
귀엽고. 근데 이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지금은 안 예쁜가 그런 느낌으로 하시는 말투는 내가 굉장히 어렸을 때 예뻐했다 이런 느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저는 오히려 반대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야, 사람 됐다. 뭐.
추석 때 가장 듣기 싫은 말 기타 순위에 있는 얘기들이 또 저희들 마음을 콕 찌릅니다.
네.
너 언제 정신 차릴래? 보자마자 안녕하세요 인사. 너 왔니? 뭐 잘 지내? 이게 아니라 너 반에서 몇 등 하니?
이거 진짜.
이재 씨, 당직입니다.
네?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하셔서 오늘 즐기시라고 모셨는데 당직입니다 이랬더니 뒤에서 막
지금
자, 여러분들은 추석하면 가장 먼저 무엇을 떠올리십니까? 그건 누가 뭐라고 해도 휘영청 밝은 보름달이 아닐까요? 우리 민족에게 있어 달이 차지하는 몫은 매우 컸다고 하는데 이는 달과 해가 똑같은 크기로 그려진 1월 곤륜도에서도 잘 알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달이 의미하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네, 정월 보름에 뜨는 달은 새해 들어 첫 번째 뜨는 만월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 달에게 한 해의 농사와 집안의 평안을 기원한다면 8월 보름에 뜨는 달은 한 해의 농사의 수확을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어떤 수확과 가족의 평안을 기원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보름달을 보며 소원을 비는군요. 자, 그렇다면 2005년 추석, 사람들은 달을 보며 어떤 소원을 빌까요? 한번 맞춰보십시오.
진짜 자신 있어요.
예.
네네네.
이게 세태가 많이 바뀌잖아요. 옛날하고 다릅니다.
네.
지금의 또 2005년 사람들이 비는 소원은 달을 보지만 정말 현실적으로 비는 거죠.
네.
저희 어렸을 때는 달을 보면서 뭐 세계 평화 이런 거 빌었잖아요, 진짜. 가족 간의 어떤 안녕 이런 거.
김장훈 씨 어렸을 때 세계 평화를 비셨어요?
그럼요. 네. 하지만 지금 2005년에 사람들은
네. 뭐야?
로또.
자, 김장훈 씨의 의견 몇입니까?
이젠 될 때도 됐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한탕주의가 아주 이렇게 만연해 있는 거예요.
아, 그만큼 사는 게
왜냐면 솔직한 거죠.
네. 가족의 건강.
가족의 건강, 무병장수.
건강. 네.
과연 있을까 없을까요? 있습니까?
1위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생기거나 결혼을 하거나 뭐.
그렇죠.
뭐 인생의 반려자를 만나거나 아니면은
그렇죠. 네, 진정한 이성을 만나는.
예.
있을 것 같은데요. 볼까요? 몇 위에 있나요?
있을 것 같아요.
있지, 3위.
3위.
윤종신 씨의 소원이기도 하신가요? 저게?
그렇죠. 그렇죠. 네, 절실하죠, 저거. 저는 개천절 전까지 좀 만들려고 합니다.
개천절.
얼마
안 남았네요.
그러니까 빨리 좀 만들어야죠.
크리스마스 좋네요. 크리스마스 뭐 김장훈 콘서트 전까지 뭐 이런 식으로. 24, 24, 25.
사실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이 주택을 갖고 싶어해요.
집.
그런데 집을 내 집 마련.
내 집 마련.
네, 내년에는 올해는 뭐 꼭 집을 마련을 했으면 좋겠어요.
현실적이다.
내가 융자를 꼭 안 거라도.
혹시 이거 마야 씨가 다 조사한 거 아니에요?
지금 감정관이 처음 입을 열었습니다. 쪽집게 도사네.
봅시다.
5위에 있었어요. 네.
다이어트 성공.
7위 힌트를 드릴게요, 제가.
예.
7위는
세계 평화는 아니죠?
그런 식으로.
아니면 통일?
그거 아닐까?
알았어.
뭐요?
막강한 대한민국.
막강한.
대한민국.
막강한 대한민국인데 그 부국강병 막강한 거를 군사력적으로 가지 마시고
부국강병. 예.
네.
2002년도와도 관계가 있어요.
월드컵, 월드컵, 월드컵.
4강
16강 진출.
진출. 본선 진출했는데요.
독일 월드컵. 히딩크 다시 하라.
자, 그러면 7위 보겠습니다. 뒷다순입니다. 서태지와 아이들 재결합하게. 두산 베어스 우승하게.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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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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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